이제 오진 뭐, 뭐 오줌 참 오줌 놀라고 일어서 뭐 저저저저 허린다.
그렇게 몸을 사랑 안 해갖고 이렇잖아.
아, 암만 이래 억울해서 못하고 흘려가지고 기집이 기집이 내 차가 어떤 얘기는 그 가면 기집이 책이게 이거 우리 집도 차지.
그럼 자랑이다 지금. 어머니 아픈 건 아주버님하고는 형님이 더 막 걱정되고 막 그렇다. 아이고 참. 안 아플 수도 있는 삶을 공부를 해야 되는데 저 똑똑해가 이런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어야 되는데 매일 구부려가 앉아 있으면은 더 몸을 이상하게 만들어갖고 옆에 사람들 더 힘들게 만든다니까.
이거 아프지.
그래, 이거 이거 안 좋게 아프다며.
예, 그 가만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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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도
그게 얘가 안 좋으니까 얘가 아프다고 그래. 아휴, 아휴 진짜.
어야 어야
남을 남을 아프게 안 해야 되잖아. 아주버님 뭐 형님도 봐라. 열심히 살고 결과가 뭐고.
어야.
그저 독소들이 붙어있다.
어쩐지 손가락 지기도 툭 내잡는다. 막 손가락 손톱 하고 손, 손가락 일러치마 요 마비가 돼가지고 막
마비됐을 때 몽둥이 갖고 때리. 몽둥이 가지고 때리라고.
어쩐지 힘이 없어가지고 손가락 어그러져가.